배우 최대훈 1980년 11월 16일생 신체 184cm, 77kg. 2013년 드라마 미친 사랑에서 함께 출연한 배우 장윤서 2006년 미스코리아 선화 인연을 맺어 2015년 결혼하였으며 슬하에 딸이 있습니다. 배우 최대훈은 2002년 단편 영화 자반고등어로 데뷔한 이후 연극 무대에서 오랜 기간 활동하며 탄탄한 연기력을 쌓아온 베테랑 배우입니다. 2018년 SBS 연기대상 남자조연상 흉부외과 심장을 훔친 의사들 후보, 2021년 제57회 백상예술대상 TV 부문 남자조연상 괴물 후보, 2022년 SBS 연기대상 미니시리즈 코미디로맨스 부문 남자 우수연기상, 1000원짜리 변호사 후보, 드디어 결국 백상예술대상 수상, 2025년 제61회 백상예술대상 방송 부문 남자조연상, 폭싹 속았수다에서 학씨 아저씨, 부산길 역을 맡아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학씨, 니네 누군지 아니? 그의 얄미움, 답답함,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인 면모를 동시에 드러내며 캐릭터의 매력을 한층 더 깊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특히 학씨는 드라마를 대표하는 유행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한 악역을 넘어 현실감 있는 생활 연기로 호평받았으며 시청자들은 욕하면서도 웃게 되는 캐릭터라며 그의 매력을 인정했습니다. 그동안 조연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쳐온 만큼 앞으로는 더 큰 비중의 캐릭터나 주연으로 성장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